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과 함께 또 재밌게 즐겨보는 제페토. 오늘 정말 또 재밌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는 가장 인기 있는 월드 중 하나인 이 숨바꼭질 인형의 집을 플레이할 건데, 그냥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제가 또 인형처럼 변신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인형처럼 예쁘게 꾸며서 만나자고 했거든요. 다들 어떤 또 예쁜 이렇게 패션을 입고 오실지 기대가 되는데, 저부터 일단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예쁜 아이템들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인형 같은 느낌, 신상템들로 한번 꾸며볼게요. 일단은 헤어스타일. 오, 어때요 여러분 헤어스타일? 근데 이거는 좀 머리가 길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요런 머리 해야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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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 이거 머리, 이거는 좀 이렇게 이마에 이렇게 붙인 것 같은데, 핀을? 아, 좀, 매력이 있네요. 이것도 나름. 이거 이렇게 앞머리가 있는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요 머리로 가보겠습니다. 요 머리로 가보고요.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헤어, 의상 한번 입어볼까요? 인형 같은 의상이니까 약간 요런 의상 어때요? 헉! 완전 인형 같지 않아? 여러분들? 완전 인형 인형? 헉! 인형 같지 않아요? 이것도? 인형? 고양이 인형? 세상에 뒤에 꼬리도 달렸어요. 완전 귀여운데? 완전 귀여운데? 인형 같은 의상이니까 인형 같은 좀 이것도 나름 인형이죠. 그쵸? 인형이라면 인형이기 때문에 매력이 넘칩니다. 인형 의상 때 사실 이런 걸 입어보면 좋지. 약간 상큼상큼하고 귀여운 의상들 입어보면 좋죠. 그쵸? 그리고 저는 이게 좋긴 하네요. 이 옷이 좀 좋긴 하네요. 저는 인형이니까. 아, 이게 좋긴 하네요. <laughs> 호시노아이 옷도 있다. 호시노아이. 이거 어때? 괜찮은데? 완전 올핑크. 인형 완전 바비 같아. 바비 의상도 완전 인형 인형 하잖아. 좋다 좋다. 이걸로 가볼까요? 이 의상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제 양말이랑 신발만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신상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요걸로 이렇게 매치를 해주고 이것도 있는데 이게 뭔가 잘 어울리는데 위에랑 세트로? 그쵸? 이것도 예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 이런 핑크 하이로 입어주면은 완전 바비 바비. 그쵸? 헉, 영화 바비 바비 같다. 아니면 요런 거? 오, 요것도 귀엽다. 약간 흰색도 핑크랑 같이 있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 하지만 이거는 <laughs> 좀 과한데요? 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고민이 많이 되네요. 예쁜 신발이 너무 많아. 제페토는 늘 느끼지만 예쁜 거 위에 예쁜 거, 예쁜 거 옆에 예쁜 거 너무 많기 때문에. 호시노아이 부츠군요. 아, 뭔가 했네. 저게 누가 저런 거를 하나 했는지 호시노아이가 저 정도 소화는 기본으로 해주시잖아요. 그런 건가 봐요. 요렇게 전 한번 저장해서 인형 인형 퀸톨 변신을 완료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약간 바비 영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슬슬 다들 하셨겠죠? 물론 숨바꼭질 맵이긴 합니다. 그래서 좀 다르긴 하지만 한번 제가 요 인형의 집 맵 월드를 열어줄 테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들어오시길 바래요. 다들 잘 꾸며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퀸톨 시청자분들만. 인형같이 예쁘게 꾸미셨네. 다들 컨셉이 있네요. 확실히 칼라가 확실히 있어. 좋네 좋네. 공룡 인형, 그리고 약간 하얀 머리 예쁜 소공녀 느낌의 인형 있고요. 그리고 오, 이것도 귀엽다. 저랑 비슷한 헤어스타일 해주셨네요. 헉, 인형이 저기 엄청 많네. 손전등을 비춰 친구들을 찾으세요. 이 손전등을 비추면 찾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돌아다니면 여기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여기 어딘가에 지금 숨어 있는 거죠? 자, 보자 보자. 어디 숨었으려나. 이 곰인형 혹시 움직여 움직여! 이거 수상해. 오케이. 오, 수상한 거 잡은 거 맞나요? 오, 움직였어. 갑자기 블록이. <laughs> 이 블록 수상해. 혼자 있어. 너무 수상하군. 그냥 수상하기만 한 거였군. 어? 이 제작자님의 MBTI는 ISFP인 걸로. ISFP시구나. MBTI도 알 수 있었고요. 올라가 보자 이제. 여기로 가면은 호잇! 오케이. 위에 귀여운 고양이가 자고 있어. 너무 귀여워. 그죠? <gasps> 너무 귀여워. 나만 고양이 없어. 수상하니까. 저 기차 수상해. 기차 수상해. 안 수상해. 안 수상한 기차였어. 안 수상했고요.
1분 남았어, 여러분들. 어떡해. 올라가자. 잘 숨었네, 친구들. 야, 술래팀 세니카님이, 야, 나잖아. <gasps> 대박. 술래팀 이겼어요. 오호호. 우리 술래팀 잘한다, 잘해. 이번에도 귀여운 인형 같은 옷을 입은. 너무 예쁘다. <gasps> 너무 인형 같아요. 술래님이랑 같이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둘밖에 없어요, 설마? 잠깐만. 술래가 우리 둘뿐이라고요? 7명을 찾아야 되는데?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잠깐만요. 서둘러 우리. 저거 봐, 저거 딱 봐, 수상해 저거. 저 점프하는 거 뭐야 저거. 저기 다 모여있다 저기. 딱 걸렸어 저거. <laughs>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그래, 고양이 잘했다. 잘했다 고양이. 좋아요. 다음에 저 블록, 저 블록 수상해, 수상해. 오케이. 이제 4명만 더 찾으면 됩니다. 뭐야. 이제 1분 남았어. 스캔할 수 있어. 다가가면. 돌아다녀 열심히. 나와라. 나와라 모든 친구들. 나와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허, 찾았어요. Yes. 한 명 찾았죠? 딱 걸렸어. 나와, 나와. 야, 이렇게 해서, 오! 사물팀 바나나님이 이겼네요. 야, 이번엔 제가 변신해 보겠습니다. 하필이면. 아하, 이거 좀 쉽진 않은 친구죠. 이 친구 쉽지 않은데요. 잠깐만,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디 숨어야 돼? 아, 잠깐만. 아, 누가 봐도 수상한데 여기 있으면? 아, 참. 잠깐만 내려가 있자 그냥. 여기서 지켜보자 이렇게. 나 봤나? 은신 스킬이 뭐야? 어? 이게 뭐예요? 나 유령, 응? 나 유령이 된 것 같아.
아, 이게 숨은 게 보이네. 오, 저거 괜찮네. 야, 저기도 숨고요. 오. 야, 이제 숨는 곳을 이것도 이제 오래 하다 보면은 고수들의 그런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야, 재밌는데? 이렇게 보니까 고수들의 위치? 그죠? 술래팀 마지막까지 찾아낼 수 있을지. 이건 뭐죠? <laughs> 조금 웃긴 표정이었네요. 이게 뭔지 한번 눌러봤습니다. 우리 이길 수 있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3초! 2초! 1초! 야! 라우 뭐야? 어? 보셨나요? 저의 랭킹 1등입니다. 아, 보셨나요? 아, 이 정도는 돼야 또 인형 인형 하다 할 수 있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인형으로 변신해서 즐겁게 인형의 집에서 숨바꼭질 하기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하니까 확실히 더 꿀잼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각기 다른 인형들을 보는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아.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역시 제페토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지 않나 이렇게 항상 싶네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재밌게 진행을 해보니까요. 항상 퀸톨 실시간 방송 여러분들 언제 한 체크하셔서 또 놀러 오셔서 재밌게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 안녕.